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 크리에이터 잠골버스 안준헌이라고 합니다. 광진구 청소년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광진구 청소년센터와 함께하는 네티켓 그리고 사이버 범죄 예방교육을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사이버 공간은 컴퓨터와 스마트폰 같은 기기에 인터넷을 연결하여 활용하는 공간을 말합니다. 즉, 우리가 현실적으로 대면 접촉을 했을 때 일어나는 개인의 모습이나 성격이 드러나지 않는 것이 그 특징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특성을 악용하지 않고 상대방을 존중하고 상호 배려하는 사이버 공간에서의 예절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인터넷상의 교류가 증가함에 따라서 사회적 문제도 굉장히 많이 발생되는데요. 그에 따라서 네티즌들이 지켜야 될 예절, 바로 네트워크 플러스 에티켓, 합쳐서 네티켓이라고도 부르죠. 네티켓에 대해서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타인의 명예를 존중해야 됩니다. 타인에 대한 허위 정보나 명예를 훼손시킬 수 있는 정보를 게시하여 피해를 주는 행위는 안 됩니다. 불특정 다수가 이용하는 사이버 공간에 타인의 정보를 유포하여 사생활에 피해를 주거나 명예가 훼손되었다고 판단되면 형사처벌까지 받을 수 있어요. 무엇보다 내가 게시한 글에 책임감을 가질 수도 있어야 하고요. 나의 명예를 지키듯이 상대방의 명예도 지켜주셔야 됩니다. 둘째, 타인의 개인정보는 절대 공유하지 않습니다. 타인의 사진, 동영상, 인적사항, 금융거래 등 타인의 개인정보에 해당되는 내용은 개인의 동의 없이는 절대 공유하면 안 됩니다. 타인의 개인정보를 유출하는 건 중대 범죄에 해당되고 사이버 범죄로도 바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이죠. 셋째, 악플은 NO! 선플은 good! 타인의 게시물, 사진 또는 동영상에 무례하거나 모욕적인 코멘트를 적어서는 안 됩니다. 모욕적인 언행이나 악플을 다는 경우 법적으로 책임을 물 수도 있어요. 상대를 비난하며 피해를 주는 악플이 아닌 타인을 배려하고 공감 혹은 칭찬하는 선플로 소통해 보도록 합시다. 넷째, 확인되지 않는 정보는 공유하지 않습니다. 인터넷에는 무수히 많은 정보들이 있어 다양한 정보를 검색할 수 있지만 진실을 확인하기 어려운 정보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를 아무 의심 없이 다른 사람에게 공유하거나 허위 사실을 게시하면 타인에게 피해를 줄 수가 있겠죠. 그럴 경우에는 정보를 공유할 때는 그 정보가 진실인지 진실이 아닌지 사실 여부를 먼저 파악하고 출처를 반드시 밝혀야 됩니다. 사이버 범죄 발생 건수 약 23만 건, 작년 기준인데요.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사이버 범죄는 조금만 주의를 기울이고 대처하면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은 우리 함께 사이버 범죄를 예방하기 위해 5가지 수칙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첫째, 출처가 불분명한 링크는 클릭하기 금지입니다. 두 번째, 비밀번호는 주기적으로 바꿔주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백신 프로그램을 최신 업데이트를 해주시고요. 또 실시간 감시 상태를 계속 유지해주는 것도 중요해요. 넷째, 개인정보 저장은 정말 바로바로 금지입니다. 다섯째, 인터넷 거래정 사이버캅 어플을 통해서 사기 신고 이력이 있는지 조회하는 꿀팁도 잊으면 안 되겠죠. 사이버 범죄 피해 신고 혹은 상담이 필요한 경우에는 모바일 혹은 인터넷에서도 가능하면서 가까운 경찰서를 이용하셔도 됩니다. 사이버 공간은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는 만큼 타인에 대한 존중과 배려는 당연히 필수겠죠. 오늘 알아본 사이버 예절 및 사이버 범죄 예방 수칙을 꼭 기억하고 지키면서 안전한 사이버 문화를 우리 함께 만들어가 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잠골버스 안준헌이었고요. 광진구 청소년분들의 미래에 행복만 가득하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